오늘도 결론부터 갑니다. 맛있었습니다. 맥주 안주로 가끔 생각나면 사먹을 것 같네요.
됐다.
큰 놈입니다. 그리고 치킨입니다. 바삭한 윙. 무려 세계 1위를 하고도 민심이 안 좋은 BBQ에서 나온 신메뉴고 가격은 23,000원입니다. 바삭한 시리즈에 그냥 윙 추가된 거 아니냐 하신다면 아마 그렇겠죠? 바삭한 치킨을 아예 처음 먹어보는 거라 잘 모르겠네요. 윙이랑 봉 상관없이 대충 20개 정도가 들어있었고 튀김옷이 황올이랑은 확실히 달랐습니다. 물결무늬가 아니라 좀 밋밋한 느낌의 튀김옷이더라고요. 이름값 못하고 그다지 바삭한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포장해가지고 오느라 조금 눅눅해진 점을 감안해도 이게 진짜 바삭한 계열의 치킨인지는 애매하더라고요. 맛은 생각보다 훨씬 자극적이었습니다. 그냥 다른 버전의 후라이드라고 생각했는데 황올이랑은 염지부터가 다른지 약간 매콤한 맛이랑 짭짤한 맛이 엄청 자극적이더라고요. 그리고 살코기도 촉촉하고 육즙도 많은데 기름진 느낌은 황올보다 훨씬 덜해서 잘 물리지도 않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지난번에 먹었던 KFC 핫윙 상위 호환이라는 느낌도 좀 들었고 냉동 버팔로윙을 그대로 튀긴 건가 싶은 생각도 들더라고요. 마지막으로 맵기는 대충 안성탕면 정도긴 한데 짠맛 때문에라도 어린애들 먹으라고 만든 메뉴는 아닌 것 같고 혼자 먹기엔 조금 많다 싶고 둘이 먹기엔 약간 모자라다 싶은 게 딱 두 명이서 자극적인 안주 필요할 때 적당할 것 같더라고요. 일단 저는 이번 주말 LCK 경기 볼 때 한 번 더 주문할 것 같네요. 끝!